1. 문전성시. 문문, 앞전, 이룰성 저자시. 권세가 문 앞에 방문객으로 몹시 붐빔. 2. 일확천금. 한일 움킬 확, 일천천 세금. 한 번에 천금을 얻다. 즉 단 한 번에 큰 재산이나 이익을 얻는 것. 3. 천재지변. 하늘천, 재앙재, 땅지, 변할 변. 하늘이나 땅에서 일어나는 재난이나 변사. 4. 자문자답. 스스로 자, 물을 문, 스스로 자, 대답 답. 제가 묻고 제가 대답함. 5. 기상천외. 기특할 기 생각상, 하늘천, 바깥 외. 보통 사람이 쉽게 짐작할 수 없을 정도로 엉뚱하고 기발한 생각. 6. 입신양명. 설입, 몸신, 날릴양, 이름명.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고 출세하여 이름을 세상에 드날리다. 7. 명명백백. 밝을명, 밝을명, 흰백, 흰백. 아주 명백함. 8. 불로장생. 안일불 늙을모, 길장, 날생. 늙지 않고 오래 산다. 9. 산전수전. 매산, 싸움전, 물수, 싸움전. 산에서의 전투와 물에서의 전투를 다 겪음. 온갖 일을 다 겪어 경험이 많음. 10. 다사다난. 마늘 다, 일사, 마늘 다, 어려울 난. 여러 가지 일이 많은 데다 어려운 일도 많음.